안녕하세요. 아주TV 이수완의 국제레이다입니다. 이번 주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에서 개최된 제4회 동방경제포럼을 계기로 중국과 러시아, 일본의 정상들이 치열한 외교전을 전개했습니다. 베트남 하노이에서는 세계경제포럼 아세안 지역회의가 개최됐는데 미국의 보호주의 무역에 대한 성토장으로 변했습니다. 미국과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는 중국은 미국 견제를 위해서 러시아와의 밀월 관계를 과시했습니다. 중국 국가원수로는 처음으로 동방경제포럼에 참석한 시 주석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회담을 가진 후 중국과 러시아의 협력은 대국관계, 이웃관계의 모범 사례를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또 일대일로를 비롯해서 에너지, 농업, 과학기술, 금융 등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또 이례적으로 러시아가 주도하는 군사훈련에도 참가했습니다. 미국과의 무역 마찰이 발등의 불인 일본의 아베 총리도 시 주석과의 정상회담에서 일대일로 사업에 협조하겠다는 뜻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 주석은 자신의 핵심 국정 에전다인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러시아와 일본이라는 든든한 우군을 얻어서 미국의 견제에 맞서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시 주석은 이달 초 아프리카 정상들을 대거 베이징에 초청해서 일대일로를 통한 아프리카 투자 확대를 내세우며 미국에 대한 새 과시를 한 바 있습니다. 하노이 세계경제포럼에는 후춘화 중국 부총리가 참석해서 보호주의 무역에 대한 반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포럼에 참석한 조코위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1930년대 대공황 이후에 오늘날과 같은 격렬한 무역전쟁은 없었다면서 무역전쟁이 확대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행정부가 2천억 달러 규모의 제품에 대한 관세 부과에 앞서서 중국의 무역 협상을 제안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12일 보도했습니다. 중국과의 무역전쟁에 미국 기업들이 관세 부과 반대에 나서는 등 부작용이 나타나자 타협점을 찾는 모습입니다. 아주경제 글로벌 에디터 이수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